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알게 모르게 저도 계정 한 개는 전설리그로 올라와 있었는데요. 현재 트로피는 리셋 직전인 상황에서 오천칠백사십 점 정도고 국내 랭킹은 사십육 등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. 그리고 전설리그에서도 저는 발트라 조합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나름대로 점수를 잘 먹고 있긴 하거든요. 조합 밸런스가 좋다 보니까 많으면 한두 판 정도씩만 삐끗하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이제 천등 안쪽까지 올라왔고 오늘부터는 좀 빡셀 것 같긴 하거든요. 과연 윗동네에서도 발트라 조합이 잘 통할지 공격 여덟 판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케이, 첫 번째 배치는 약간은 대칭맵 유형인데 요거는 리코셰 캐논이 전부 다 중앙 쪽에 있기 때문에 쉬워 보이거든요. 먼저 사이드 쪽에다가 트라발키리 마녀, 트라발키리 마녀 넣어주고 가운데 쪽으로 다 들어갑니다. 발키리 열 마리 뚝 다 넣어주고 로챔 쪽으로 로챔 넣고 여기서 바로 무적 리코세 라인을 이렇게 돌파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자, 힐을 한번 깔고요. 얼음을 아껴볼게요. 이것도 쓰다 보니까 점점 적응돼가지고 숙련도가 좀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. 여기 투석기 얼려주고 여기도 투석기랑 로챔 같이 얼려주고 그리고 모놀도 한번 얼려줍니다. 로챔 쪽은 한 번 더 얼음 써가지고 로챔 살려주고 발키리 한 번 더 넣을게요. 그리고 퀸 쪽도 힐 쓰면서 얼음 한 번 더, 모놀 한번 얼리고요. 요 정도까지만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는 바바킹 스킬 그냥 눌러버립니다. 버그 있기 때문에 지금 무적돼갖고 홀까지 날리겠죠? 그리고 힐 하나 더 있는 거는 어, 여기 트라 쪽에 쓸까? 그리고 발키리 깔고 이러면은 완파 나올 것 같습니다. 웬만하면. 좋아요. 첫 판은 쉽게 가는구만. 역시 윗동네에서도 일단 완파를 반 이상은 할 것 같긴 해요. 조합이 그만큼 밸런스가 좋긴 합니다. 자, 암만 못 먹어도 반은 먹지 않을까? 퀸 스킬 써주면서 나이스! 출발 좋고. 네, 바로 두 번째 판 들어갔고요. 사실 요런 배치가 좀 빡세긴 하더라고요. 중앙 쪽에 들어갔을 때 트리라이더가 살기가 좀 빡세긴 합니다. 트라 마녀 발키리, 트라 마녀 발키리 넣고 가운데로 갑니다. 쭉 넣어주고 다 넣고 로챔 붙이고요. 지금 무적 타이밍이거든요. 일단은 싱페 얼려주고 무적 지금 무적 조금 망했어요. 왼쪽 병력들이 무적을 못 받긴 했습니다. 자, 힐 한번 깔고 우선 해보자. 홀 같이 얼려주면서 클성 쪽에 독 써주고 다시 한번 힐, 홀 한번 더 얼려주고요. 확실히 빡세 빡세 빡세. 다시 한번 얼음, 모놀도 한번 얼리면서 바바킹 스킬 쓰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힐은 일단 깔아놓자. 모르겠다. 이렇게 가주면서 아우, 빡센 거 보소. 잠시만. 그래, 이 배치 만났을 때 어제도 완파를 한번 못했던 것 같다. 모놀까지 날려주고요.
방금 전판에 오늘도 완파 절반 이상 하겠다는 말 하자마자 지금 카운터 배치 만나가지고 이번 판은 완파가 좀 힘들 것 같기도 한데요. 남은 시간 일 분. 이거 왼, 오른쪽에 있는 마녀로 아처타워 날릴 수 있을까? 얼음 써주면 날라갈라나? 어, 이 정도면 얼음 안 써도 날릴 것 같고 완파 나올 수도 있겠는데? 아, 좋다 좋다. 일단 이공이한파로 출발합니다. 처음 두 판은 너무 좋았고, 오케이, good shot. 자, 이제 세 번째 판 들어왔고요. 요거는 리코셰 캐논 위치가 조금은 빡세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하던 대로 해보겠습니다. 홀 끝에서 트라 마녀 발키리 두 마리, 아니지 반대로 <laughs> 해주면서 넣어가, 들어가고요. 말이 꼬인다. 그리고 로챔 넣어주면서 여기서 무적. 무적이 괜찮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리코셰를 좀 잘 얼려야 되거든요. 그리고 클성 쪽에 독 써주고 리코셰 한번 더 얼려주고 여기도 한번 더 얼려줍니다. 가장 큰 적은 리코셰야. 어우, 로챔으로 아래쪽은 날리고 있죠? 오케이, 다 날렸고 지금부터는 좀 스펠 아끼면서 중앙까지 들어가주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. 챔스킬 지금 써줬고요. 여기서 모노를 얼려주고, 아우 좀 빡센데? 야, 확실히 그렇게 막 쉬운 배치는 아니었어. 오, 이거 일별할 수도 있겠는데요? 위기다 위기다. 나 전설하면서 일별, 일별 한 번도 안 해봤는데? 오메, 다 어디 갔어? 와, 미쳤다. 진짜 일별 같은데 이거는? 진짜 아무리 조합이 좋아도 살짝 방심하고 있으면 일별합니다. <laughs> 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 십삼 점 먹었습니다. 완전 망했고. 자, 바로 네 번째 판 들어갔고요. 요거는 좀 오래된 배치인데, 아, 방금 판 일별해갖고 좀 불안하네. 트라 발키리 마녀 두 마리, 트라 발키리 마녀 두 마리. 나머지 애들 가운데로 좀 빠르게 뿌릴게요. 다 넣고 로챔 넣고 무적. 모노를 한번 얼려야 돼. 이거 트라 맞았다. 자, 그리고 로챔이랑 리코셰 동시에 얼려버리고요. 힐을 이번엔 잘 써보자. 방금 판에 완전 스펠을 너무 아끼다가 망했죠? 양쪽에 힐 깔아주고 클성 쪽에 독 써주고요. 리코셰 얼리고 리코셰 얼립니다. 와, 또 살짝 쎄한 것 같은 이 이상한 느낌 뭐지? 리코셰 한 번 더 얼려주고 퀸스킬. 퀸이 안쪽으로 들어가줘야 된다. 그렇지, 가운데로. 여기서 힐 한 번 더 주고 지금부터 홀 얼립니다. 아으, 퀸 아픈 거 봐. 퀸아, 니가 홀을 잘라야 된다. 스킬. 홀까지 먹어봐. 아, 트라가 홀 독데미지 밟으면 곤란한데?
글쎄요, 살짝 애매합니다. 모르겠다. 야, 로챔 살릴 수 있나? 한 번 더 투명 됐고 석궁까지 로챔에 날려주고 여기서 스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입니다. 아우, 멀티 임페 올려주면서 병력들 살려보고. 아, 근데 또 마지막에 남은 게 하필이면은 저 멀티 아처 타워네. 저거 자를 수 있나? 그렇게 병력이 지금 많지가 않은데. 와, 생각보다 빡센데? <laughs> 아니, 녹화하면서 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일단 완파 나왔으면 잘한 거지. 오케이, good shot. 혹시 평소에 깨던 배치도 녹화만 하면 완파를 못하는 이 마법. <laughs> 구십일 퍼센트에서 마무리가 됩니다. 오늘 아주 제대로 절망편인데요. 전설 오고 이렇게 못한 적이 있었나? 자, 이제 일곱 번째 판이고요. 요런 배치들이 좀 빡세요. 센터홀 배치입니다. 트라 발키리 마녀 두 마리, 트라 발키리 마녀 두 마리. 나머지 가운데로 넣어주고요. 로챔까지 붙이면서 무적 써줍니다. 초반 구간 버티고 중앙부터는 스펠로 버티는 느낌. 자, 여기서 힐 한번 깔고 리코셰 얼리고, 여기도 리코셰 얼리고, 왼쪽에도 힐 한번, 리코셰 한번 더 올리고, 리코셰 한번 더 올리고, 그 다음부터는 클성 쪽에 독 써주면서 클성을 얼려야 돼. 저거 있잖아요. 얼고한테 맞기 전에 홀을 자르는 게 좀 중요합니다. 한 번 더 얼려주고. 그렇게 안 될 것 같은데? 어우, 야, 이 빡센 거 보소. 한 번 더 얼려 그냥. 얼굴에 맞나버렸나 지금? 와, 이러면 또 홀 잡고 그냥 그거 되겠다. 홀 잡고 다 뻗겠다. 바바킹 스킬 눌러주긴 하고요. 스펠 다 썼거든요. 아우, 퀸 아픈 거 봐. 와, 중앙까지 먹고 확실히 이런 센터홀들이 트라가 잘 못 버티긴 해요. 많이 아픕니다. 뭐 그래도 일단 완파는 됐어요. <laughs> 나이스. 사십 점, 간만에 사십 점이다. Good shot. 자, 어느덧 마지막 판입니다. 요거 유종의 미를 거둬보자. 지금 오른쪽 위쪽에 리코셰랑 투석기가 있기 때문에 저쪽을 좀 잘 얼려야 돼요. 타이탄, 아, 타이탄이란다. 트라 마녀 발키리 넣고 가운데로 쭉 들어갑니다. 동발킹 퀸 워든, 로챔은 아홉 시 쪽. 그리고 여기 얼려주고 힐 한번, 무적 지금 써줍니다. 리코셰랑 투석기는 한번 더 얼릴게요. 그리고 클성 나온 쪽에다가 빠르게 그냥 독 눌러주고. 야, 발키리아 다 세면은 저기 리코셰는 누가 잡니? 아우, 다시 한번 얼려. 얼음 세 개나 썼다. 그리고 이제 중앙 쪽에 힐 한번 써주고.
안쪽 파고들기 시작합니다. 깔끔한 그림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아직까지는 그런 그림이 잘 안 나오긴 했어요. 그래서 조금 속상합니다. <laughs> 이번에라도 깔끔하게 해보자. 아래쪽 리코시 얼려주고 홀 근처에서 힐 한번 깔아주고요. 홀 지금부터 얼립니다. 로챔 숨어주면서 리코시 날려주고, 좋아. 여기서 킹스킬 건틀렛 써주고요. 챔스킬도 지금 들어갑니다. 그래, 이번 판은 좀 깔끔하다. 이거는 거의 무조건 완파 같죠? 모놀이랑 멀티 아처타워만 한번 지금 딱 얼려주면 될 것 같은데? 사이드 쪽에 발키리 붙이고요. 그래, 요렇게 계속 올라왔었는데 오늘 너무 어렵게 갔어. 완파도 몇 개 못했고, 아우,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. <laughs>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질 못했네요. 그래도 마지막 판 유종의 미로 완파 잘 거둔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마무리. Good shot. 자, 이렇게 오늘 공격권 모두 사용을 해봤고요. 먹은 점수는 이백육십구 점. 요거 어제에 비해서 너무 못 먹어갖고 좀 속상하긴 합니다. 그래도 오늘 보여드린 것보다는 전설에서도 충분히 더 잘 통하는 조합이기 때문에 발트라 조합 사용하시는 거는 추천드리고요. 사용하시면 적어도 오천육백 점대까지는 거의 프리패스로 올라올 수 있는 조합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